시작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마흔아홉 번. 오, 대단합니다. 시원한 물 드세요, 얼른. 쓰러지시겠어요. 아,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셨습니다. 예, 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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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걸, 이걸 왜 잡아? 야, 야, 넘어진다. 얘 봐요. 얘가 제정신이 아니야. 제정신이 아니야. 물 마셔, 물 마셔. 물 드세요. 쭉 한 잔, 아니, 한 잔에 쭉 들이켜요. 술이야? 한 잔 하게? <laughs> 쭉 한 모금 마시세요. 잘했습니다.